통곡하게 된답니다. 전하세요, 전하세요, 주의 복음 전하세요. 우리 복음 기다리다 듣지 못한 부모 형제 하늘나라 영광나라 전하고 갑니다. 위에 이 가운데 어려움 많다지만 어려움이 잡아내어 기쁜 일이 더 많지요. 어찌하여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한답니까? 일하세요, 일하세요, 주님께 일하세요. 전도 충만, 기쁨 충만, 위로 충만, 성령 충만, 하늘나라 영광나라 저기 저기 복입니다. 옛날 찬양 이게 근데 너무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아. 너무 안 나. 소리가 없어. 아, 잘라요? 잘라요. 서쪽 하늘 좀만 키워주세요. 좀만 키워. 잘 들리지? 이 친구가 연약하고 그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며 저걸 좀 끌어주세요. 하시다 몸에는 붉은 옷 힘없이 걸어가신 영문 밖에 길이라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신 자옥마다 뜨거운 눈물 붉은 피 가득하게 고였구나. 간악한 유대병정 고악한 로마병정 걸음마다 자국마다 가진 보화 지셨구나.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 풍랑 얻으려면 이 길만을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 아픈 다리 싸매주고 저는 다리 고쳐주사 보지 못한 눈을 열어 영생길을 보여주니 칠천팔리 할지라도 제 십자가 바로 지고 골고다의 높은 고개 나도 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에 고개턱에 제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 가신 길이 오니 내가 어찌 못 가오랴. 주님 제자 베드로는 거꾸로도 갔사오네. 고생이라 못 가오면 죽음이라 못 가오리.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골고다의 그 언덕길을 하나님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걸으셨으며 또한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대는 너무나 아버지 하나님 세속화되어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사람들은 자기 좋을 대로 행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응답기도원에서 한 주간 성회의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이 가득하게 하시고 아버지, 다시 첫사랑의 믿음이 회복될 수 있는 복된 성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강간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강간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 나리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주하순 원장 목사님, 하나님 아닌 불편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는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치료의 강선을 비춰주시고 정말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원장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 나리어 주옵소서. 기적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정말 생명의 주를 만나는 응답 기도원 되게 하옵소서. 어린 종 아무것도 모릅니다. 성령 하나님의 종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함께 은혜 나누는 복된 자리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3장 10절 한 절 말씀이 됩니다. 로마서 13장 10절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10절 말씀, 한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벱니다. 못 찾으셨어요? 13장 10절 시작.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저를 잠깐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부천의 풍성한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요셉 목사입니다. 본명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40일 금식이 끝난 다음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오셔서 너는 요셉이다, 너는 요셉이다 세 번 말씀하시고 창세기 35장 10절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줬던 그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러시면서 너는 존귀한 자다, 너는 보배로운 자다, 너는 복 있는 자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신 그 후로 저에게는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하면 2015년 11월 25일 날은 저에게 참 잊어버리지 못할 날입니다. 그날은 사랑하는 아내가 암으로 투병하다가 8개월 암으로 투병하다 그날 주님 나라로 이사를 가는 날이었어요. 11월 25일 4시 20분. 죽은 자도 살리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응급실에서 이제 하늘나라를 갔는데 죽었다라고 하는 게 실감이 안 나서 하나님, 죽은 나사로도 살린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를 했고, 부천 성모병원 장례식장에 시신을 옮기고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아, 아내가 내 곁을 떠났구나 라고 하는 걸 실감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2016년 1년이 저에게는 너무나 힘든 정말 1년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내도 없이 제가 무슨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데려가세요. 이 땅에 소망이 없습니다. 울면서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데려가 달라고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울며 불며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제가 체구는 조그만한데 얼마나 못됐는지 하나님이 40일 금식을 4번이나 시키셨어요.
그래서 40일 금식을 4번을 했었을 때도 은혜를 주셨지만 이번에 아내를 이제 주님 나라로 보내고 혼자 있을 때 그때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뭐 무슨 기도가 있겠어요. 정말 너무나 찢어지고 아픈데 다른 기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죠? 아버지, 아버지밖에 안 불러져요. 아버지 하면서 그냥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 하고 그렇게 한 6개월을 집에서, 교회는 이제 아내가 없으니까 성도들은 다 가버리고, 그래서